네, 안녕하세요. TonyROK입니다. 오늘은 12월 20일 수요일이고요. 지금 아침부터 눈이 엄청 내리고 있는데 이 눈이 저녁 때 얼면 굉장히 골치 아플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지금 뭐 집 인테리어 공사도 하고 있는데 뭐 이래저래 지금 하면서 생각지도 못한 이슈들이 나와가지고 아침에 현장에 전여사와 같이 방문했다가 지금 뭐 중개사라든지 이쪽 좀 다 만나보고요. 네, 뭐 추가적으로 해야 될 것들도 많이 늘어나고 생각했던 것보다 또 집 컨디션이 썩 좋지가 않아서 고칠 때 좀 싹 다 고치고 최대한 다 고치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날씨라도 좀 따뜻하면 시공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수월하게 진행될 것 같은데 또 그러지 않는 또 겨울에 또 뭔가 시공하다 보니까 뭐 난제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 뭐 아침에 좀 excuse해서 지금 사무실 가고 있고요. 오늘 저기 저녁에는 인테그리스 또 동기 모임이 있어서 동기 디너, 또 정말 입사한 지 거의 3년 만에 디너를 한번 같이 하는데 예, 그 디너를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뭐 일들이 뭐 다 결국에는 잘 되겠지만 지금 과정에서 조금의 좀 뭐 불협화음이나 좀 애로사항들이 좀 있긴 한데 아무튼 좀 잘 처신해서 잘 풀어나가서 네, 이것도 뭐 하나의 또 경험이 될 거니까요. 그렇게 좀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TonyROK이었습니다.